코스 시험 대비 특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이 며칠 안 남았죠. 다들 열심히 공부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끝까지 열심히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거는 지난번 강의 시간에 했던 건데요. 그래도 강의 못 나오셨던 분들 중에서 아니면은 강의 들으셨던 분들 중에서도 혹시 또 필요하신 부분이 있을까봐 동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최대공약수 구하기인데요. 이게 알고리즘이 기존에 있는 알고리즘을 이해하지 못하면 이거 문제 풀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최대공약수 구하는 공식은 따로 있기는 한데, 푸는 법은 따로 있긴 한데, 여기서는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다른 법칙을 적용을 해서 풀어야 합니다. 유클리드 호제법이라는 건데요. 유클리드 호제법이 뭐냐면 설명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눈 다음 나누어 떨어지면 그 작은 수가 최대 공약수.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다면 앞에서 나눈 작은 수를 다시 나머지로 나누고 이 과정을 나누어 떨어질 때까지 반복하면 그 수가 바로 최대 공약수가 된다는 건데요. 이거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는 게 훨씬 더 편할 것 같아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와 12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보겠습니다. 이거를, 그러니까 유클리드 호제법은 뭐냐면요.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눕니다. 그러면은 나눠 떨어지나요? 아니죠. 나머지가 3이 돼요. 15를 12로 나누면은 몫은 1이 되고 나머지가 3이 되겠죠? 나눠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이제 또 다시 12와 3을 나눕니다. 그러면은 몫은 4가 되고 나머지는 0이 되겠죠. 그러면은 15와 처음 수 15와 12의 최대 공약수는 3이 되는 겁니다.
하나만 더 예로 들어볼까요? 20과 16을 최대 공약수를 구해보면 20 나누기 16 하면은 몫은 1이 되고 나머지는 4가 되죠. 또 16과 4를 나누기로 하면 이것 또한 몫도 4가 되고 나머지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4가 20과 16의 최대 공약수가 되는 겁니다. 이 유클리드 호제법을 알아야 그 알고리즘을 여기서 풀어놓은 알고리즘을 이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아까 그거를 이용해서 푸는 건데요. 여기 시작을 해서 n1과 이거 잘못 나왔어요. 부등호가 아니라 n1과 쉼표로 n1과 n2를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n1과 n2를 비교를 합니다. 비교를 해서 n1이 크다면 max 값은 n1이 되고요. 또 minimum 값인데 잘못 나왔어요. max 값은 n1이 되고 minimum 값은 n2가 됩니다. 그리고 n1이 n2보다 크다 해서 안이 오면 n2가 더 크다는 얘기죠. 뭐 같을 수도 있겠지만 <clears throat> 그러면은 max 값은 n2가 되고 minimum 값은 n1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뒤에 부분을 나눠 떨어질 때까지 무한 반복을 해야 되죠. 무한 반복을 하고 max 값에서 minimum 값을 나눠서 그 나머지를 구하고 그 나머지가 0이면 최대 공약수는 그 두 수 중에서 작은 수인 minimum 값이고요. 나머지가 0이 되지 않는다면 max 값은 minimum 값이 되고 minimum 값은 나머지가 됩니다. 아까 예제로 들었던 20에서 20과 12를 나눴을 때 나머지가 8이 됐는데 여기서는 처음에는 22 max 값이고 12가 minimum 값이었는데 이걸 통과를 하면서 나머지가 0이 되지 않았으니까 이게 다시 원래 아까 작은 값이었던 12라는 minimum 값이 이제는 maximum 값이 되고 8이 minimum 값이 되는 거겠죠.
네, 8이 minimum 값이 되는 거겠죠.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을 계속 반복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나머지가 0이 되면 그 수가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걸로 이제 끝이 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거를 알고리즘으로 이렇게 보면 이거를 아까 걸 그대로 이렇게 옮겨놨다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제 입력을 받아서 n1이 n2보다 크다면 maximum 값을 n1으로 정하는 거고 minimum 값을 n2로 정하는 거고, 아니면 minimum 값을 n1으로 정하고 maximum 값을 n2로 정하는 거고요. 그리고 max 나누기 minimum의 나머지를 나머지의 값으로 정하고 그 나머지가 0이라면 최대 공약수를 minimum 값으로 정하고 이거는 이 스크립트는 끝나게 되는 거고요. 아니라면 maximum 값에다 아까의 그 minimum 값을 maximum 값에 넣고 나머지를 minimum 값으로 넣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반복을 하고 나머지가 0이 될 때까지 반복을 한 다음에 스크립트가 끝나게 되는 거겠죠. 자, 그 다음은 피보나치 수열인데요. 피보나치 수열에 대해서 선생님이 그 큐보 스크래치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이 설명을 하시긴 했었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피보나치 수열에서는 맨 첫 번째 값과 두 번째 값은 정해져 있어요. 첫 번째 값과 두 번째 값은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첫 번째 값과 두 번째 값은 1과 1로 정해져 있고, 세 번째 값은 첫 번째 값과 두 번째 값의 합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세 번째 값에는 3이 되겠죠. 3이 되고 그 다음 값을 구하려면 그 다음, 2네요. 죄송합니다. 2네요. 2고 그 다음 값은 그 앞에 두 개 값의 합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1 더하기 2 하면은 앞에는 없어지겠죠. 1 더하기 2 하면은 3이 되고요. 그러면은 그 다음은 뭐가 될까요? 그 다음엔 또 이전에 앞에 두 개의 합이니까 5가 되겠죠. 5가 되고 그 다음에는 8, 그 다음에 13, 그 다음에 21 이런 식으로 나가겠죠. 이게 피보나치 수열입니다.
이게 피보나치 수열이고 순서도와 나머지 그 코딩 부분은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